안녕하세요. 그간 로마서와 히브리서 그리고 빌립보서 강해 설교에 이어서 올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케 해주는 데살로니가 전후서 강해 설교를 주님의 은혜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 사도의 서신서 중에서 가장 초기의 것으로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중에 동역자 실루아노와 디모데와 함께 고린도에 머물렀을 때 쓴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사도의 일행이 마케도니아인의 환상을 보고서 성령의 지시를 따라 전도 방향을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돌린 후 빌립보 교회에 이어서 두 번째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후에 다른 도시로 옮겨갔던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입니다. 바울은 이곳에서도 자기 규례대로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안식일마다 성경을 강론하였는데 세 주간에 걸쳐서 경건한 헬라인의 무리와 귀부인들이 바울의 권함을 받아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 전서는 세 주간 동안 복음 전해 듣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쓴 서신이기에 새롭게 시작하는 신앙생활에 필요한 거룩한 생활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말씀은 신생아에게 어머니의 초유가 아이의 평생 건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기초적이면서 없어서는 안 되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기를 세워주는 말씀입니다. 일전에 저희 측근 중 한 형제가 중국 무술의 고수였었는데 그가 강조하는 훈련 방식은 기본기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단자가 되어서도 항상 기본기를 반복해서 연습한다고 합니다. 저는 신앙생활도 그와 같아야 한다고 봅니다. 복음의 삶의 기초가 튼튼한 사람은 그 믿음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지키고 어떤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확신 속에서 마침내 영광에 참여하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영위한다라고 믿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서 살펴보아야 하는 것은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하나님의 교회 혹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말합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교회를 언급할 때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라는 이 말씀을 특별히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부여하였습니다. 아, 이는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음을 인식시키기 위한 것임으로써 또한 주 예수 안에서 그가 이루신 사역의 결과로 주어진 은혜임을 말씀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사람들의 유기적인 연합체입니다. 여기서 바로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교회 생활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서신에서 교회가 구원받은 성도들의 연합체임을 강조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그리스도의 형제로 태어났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이것이 강조되는 것은 교회는 일반적인 다른 목적을 가진 사회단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이 한 몸을 이룬 유기적인 연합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그 피로 구속받은 그리스도의 형제가 아니면, 곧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결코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분의 영원한 조의 생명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될 수 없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전에 없었던 전혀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난 신성한 새 피조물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바울 사도는 하나님 다음에 아버지라는 칭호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주라는 칭호를 삽입한 것은 이를 분명하게 고백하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된 유기적인 공동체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아버지라는 호칭을 붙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라고 말하고, 또 주님을 부르실 때에도 주 예수님이라고 호칭할 때 우리의 소속과 주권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안에 있음을 분명하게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 의도적으로 주라는 호칭을 사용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영으로 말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호칭에는 깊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주인임을 시인하는 것이고, 둘째는 예수라는 이름이 여호와 우리의 구원자라는 뜻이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으로 이는 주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세워진 메시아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절과 삼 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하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라는 이 말씀을 보면 여기서 바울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세 가지, 즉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기본이 되는 초석입니다. 첫째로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께 받은 생명의 본성에서 나오는 힘, 웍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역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아버지의 생명과 성품이 있으므로 아버지의 소원과 그 뜻을 적절히 반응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알고 믿을 때 믿음이 생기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은 말씀에 대한 영의 반응이죠. 따라서 믿음은 거듭난 본성에 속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랑의 수고가 따라온다는 겁니다. 여기서 역사와 수고는 약간 다른 의미를 가졌습니다. 영어로 비교해보면 역사는 워크이고 수고는 labor입니다. 노동입니다.
역사는 믿음의 방으로 나타난 열매이지만 노동은 나의 희생과 수고와 헌신이 들어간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워크는 믿음의 결과이지만 labor는 사랑의 수고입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에 사랑은 오래 참고로 시작하여 견디는 것으로 종결되는 것을 봅니다. 따라서 사랑은 수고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우리의 인격에 믿음의 열매가 나타날 뿐 아니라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랑의 수고로 기꺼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성숙한 삶으로 나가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복음에 합당한 신앙생활입니다. 이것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사역과 얻은 영혼을 목양하는 제자로 세우는 사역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그 열매는 변화된 삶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따라서 복음을 전할 때 믿음의 역사가 필요하고 또한 사랑의 수고가 뒤따라온다는 겁니다. 곧 변화된 삶이 성숙해지도록 복음으로 얻은 영혼들을 제자로 세워주는 이 목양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수고가 뒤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이에게 젖을 물리고 진자리를 처리해주면서 양육하는 일은 믿음의 역사일 뿐 아니라 사랑의 수고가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더구나 사랑스러운 아이를 보면 얼마 동안은 즐겁게 돌볼 수 있지만 그 일을 계속하려면 모성애가 없이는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믿음의 역사를 경험한 분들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보게 되면 그 속에 사랑의 수고도 본능적으로 주어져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을 보시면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우리의 결심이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진리를 순종함으로써 우리 영혼이 깨끗하게 되고 거듭나게 되면 바로 우리의 본성이 바뀌어짐으로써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역사도 구원받은 생명으로 나타나듯이 사랑의 수고도 거듭난 사람의 본성에서 나오는 것임을 말씀해 준 것입니다. 이로 볼 때 사랑의 수고는 믿음의 역사 다음에 나타나는 성숙한 열매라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어지는 소망의 인내를 살펴보면 소망은 인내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어머니가 아이를 돌볼 때 인내가 필요하듯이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성장하고 성숙되어 가는 데 있어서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구원이 완성되기 때문에 이 소망을 가진 우리는 인내로 주님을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 믿음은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받아 누리는 것으로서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실제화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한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는 비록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실제화된 것을 소망함으로써 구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실제화된 그것을 소망함으로써 구원에 참여하고 그리고 누림으로써 하나님의 성품을 사랑 가운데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으로 자신을 가득 채움으로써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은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 안에 충만케 됨으로써 나타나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대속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 생명 주는 영이 우리 마음에 부어짐으로써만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생명 주신 주의 영이 오셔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생명이 바로 장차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가운데 기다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를 영광의 나라로 데려가신다는 이 믿음과 소망이 우리를 끝까지 인내하게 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공급해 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제 이 세 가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온전한 신앙생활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 가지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거룩한 신앙생활의 시작이며 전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을 가질 뿐 아니라 이 다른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하고 또 우리의 믿음의 완성을 위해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역사하고 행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의 믿음이 완성된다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돼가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거룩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전후서 이 두 서신은 새롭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를 잘 말씀해 줍니다. 이렇게 교회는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자들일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머리이심을 인정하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자신들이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임을 아는 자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이 소망의 인내로 이루어진 거룩한 삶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자, 이제 사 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라고 말씀한 것을 봅니다. 여기서 이 택하심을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위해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데살로니가에 믿는 이들의 이 하나님의 이 선택받은 백성임을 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는 복음에 대한 그들의 반응으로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복음을 끝까지 거절하게 되면 그가 하나님에 의해 선택받지 않았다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써 거듭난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신 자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가 주님을 영접함으로 선택받은 백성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 신자들이 선택받은 자임을 알게 하셨다면 우리도 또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구원의 기초가 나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고 영원전에 하나님의 택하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영이 우리 마음을 움직여서 복음을 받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영원전에 하나님의 선택을 근거로 하여서 구원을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오 절에서 이는 우리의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이는 사도들이 복음을 전파할 때 말로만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낸 생활, 즉 성령이 역사하실 때 확신하는 믿음으로 담대히 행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파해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라고 하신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확신하셔야 합니다. 이 확신을 가진 바울 사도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힘썼던 것입니다. 복음에 대한 이러한 확신을 가질 때 듣는 자들이 혹 복음을 반대하거나 멸시한다고 해도 우리는 불실로 같은 이 확신을 품고 이런 자들까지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런 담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제 오 절 뒷부분의 말씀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그러니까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던 이유는 복음을 전한 이가 바로 전파한 복음의 말씀과 일치하는 거룩한 삶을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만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는다면 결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을 전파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을 전하려면 당연히 복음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이제 육 절로 들어갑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은 당연히 오 절과 연결된 말씀입니다. 복음을 전해준 자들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본이 되는 삶을 살았기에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어요. 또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자들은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준 자를 닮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직접 보고 배우는 자는 없습니다. 많은 경우 복음을 전해준 자를 통해서 주님을 본받게 되는 것이죠. 칠 절과 팔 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자, 여기서 우리는 사도를 본받는 자들이 이제 모든 믿는 자들이 본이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는 이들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복음 전파는 단순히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의 변화된 삶이 주변의 사람들에게 큰 도전이 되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갈증을 일으키는 소문이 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대한 이 삶이 각처의 소문으로 퍼질 만큼 역동적이었기 때문에 복음 전파가 효과적으로 역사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에 이들의 변화된 삶이 자세히 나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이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에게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라고 말씀하는데, 자, 여기서 교회 생활을 위해서 거룩한 이 생활의 내용이 세 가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첫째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둘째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 마지막 세 번째로 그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기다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각도에서 본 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기본이 되는 생활을 말씀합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흔히 어떤 사람들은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자신이 무신론자임을 자처를 하는데, 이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으로 대부분 그들의 내면에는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음을 말합니다. 성경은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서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보세요. 일정하게 떠오르는 태양과 자연 만물의 그 조화로움을 보시면 어떻게 하나님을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하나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숨쉬지 않으면 곧바로 답답해지고 먹지 않으면 허기져서 힘든 것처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공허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숭배가 그 공백을 메꾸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우상숭배를 하지 않더라도 무언가를 섬기며 살아야만 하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복음전파의 목적이 죄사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전파는 사람들을 우상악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회개가 빠진 죄사함이 없듯이 우상숭배에서 돌이키지 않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시작은 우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상에서 돌이킬 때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진정으로 변화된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관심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을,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우상숭배가 없는 거룩한 생활입니다. 두 번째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기서 섬김이라는 것은 종으로 섬기는 것이죠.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죽은 거짓 우상과 대조를 이룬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사시는 것을 인정하는 자는 우리의 일상생활의 모든 일에서 우리 주님이 관여하시고 통치하시도록 내어드립니다. 종의 삶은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주인의 뜻을 먼저 묻고 그 지시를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죠. 그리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긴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성품에 거짓이 없으므로 어떤 거짓된 어둠의 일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상의 모든 일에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간증이 그의 삶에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사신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에 우리의 구원이 완결되어 영광에 들어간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소망을 가진 자들의 삶은 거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라는 이 말씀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장차 오실 주님이 우리의 미래요 소망이고 목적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시 오실 주님께로 우리의 삶의 표대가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들의 미래나 목적이 없습니다. 저들이 바라는 건 그저 이 세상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땅의 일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이 땅의 것들입니까? 아니면 영원히 계속될 하늘에 속한 것입니까? 참된 그리스도인은 오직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삶의 간증을 가진 자들입니다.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날에 주실 영광을 바라보시면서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소망이 우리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끌어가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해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